충북 모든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특히 청주와 영동에는 건조 경보가 내려질 정도로 대기가 바싹 메말라 있습니다. 모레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날은 더욱 건조하겠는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화재 위험이 매우 큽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맑은 하늘 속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청주 아침 기온 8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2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단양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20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8도, 충주와 진천 4도, 제천은 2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와 충주, 괴산이 22도까지 오르겠고 제천은 20도를 보이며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대기의 건조함을 달래줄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